안녕하세요. 힙합퍼 아토즈의 에디터 현욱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브랜드는 미국의 오일 라이터 브랜드 지포입니다. 지포는 1932년 미국에서 처음 만들어진 오일 라이터 브랜드입니다. 고향은 미국 펜실베니아 주에 있는 브래드퍼드라는 동네고요. 이름은 재밌게도 거창한 데서 영감을 따와서 한 게 아니라 바지나 자켓에 있는 지퍼에서 이름을 따와서 지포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지포가 지금처럼 전 세계적인 브랜드가 된 것은 다름 아닌 전쟁 덕분이었는데요. 군인들이 즐길 수 있는 거라고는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중 하나가 아마 담배였을 겁니다. 미군들에게 그래서 담배랑 같이 이 지포가 보급이 됐던 거죠. 이건 여담이지만 지금 우리에게 익숙한 브랜드들도 전쟁 때 보급이 되면서 지금의 위치에 오른 브랜드들이 상당히 많아요. 예를 들어 드리자면은 자동차 브랜드 중에 BMW, 롤스로이스가 있는데 이 두 브랜드도 공군 전투기에 들어가는 엔진을 만들어서 되게 큰 브랜드고요. 시계로는 해밀턴, 오메가 같은 브랜드들도 세계대전 당시에 공군 파일럿들한테 시계를 보급해줘서 상당히 유명해진 브랜드입니다. 지포도 그런 브랜드 중 하나고요. 이 지포 라이터 같은 경우에는 군인들한테 보급이 됐던 거다 보니까 군인들이랑 관련해서 재밌는 일화가 되게 많아요. 월남전에 참전했던 군인들이 베트남 지도를 새겨놓는다던가 자신이 복무했던 기간을 적어놓는다던가 욕설 같은 것들을 새기는 경우도 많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지포 본사에 가면은 지포 박물관이 있는데 월남전 당시에 주월 한국군 사령관이었던 이세호 중장 이름이 한글로 또박또박 새겨진 지포 라이터도 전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믿거나 말거나 하긴 한데 지포에서는 오피셜이라고 말한 내용이에요. 월남전에서 미 육군 소속이었던 안드레즈 중사가 이 지포를 옷에 넣어놓고 있었는데 적군으로부터 총을 맞습니다. 근데 이 총이 마침 이 지포 라이터에 맞아서 그 사람이 살 수 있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그 지포를 켰을 때 불이 붙었다. 그만큼 내구성이 좋다. 이런 말이 있긴 한데 사실 저는 믿거나 말거나라고 생각해요. 그럼 제가 오늘 준비한 지포 라이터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007 가방이에요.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어마어마한 종류의 지포 라이터가 있는데 요거 하나를 예시로 보여드리자면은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실 거예요. 이 지포 하단에 보면은 지포 로고가 이렇게 음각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왼쪽에는 알파벳 C가 적혀 있고 오른쪽에는 숫자 12가 적혀 있는데 사실 여기에 의미가 있습니다. 12는 뭐냐? 2012년에 만든 라이터란 뜻. 여기 C는 뭐냐? 요거는 재밌게도 그 생산한 월을 뜻하는 건데 A부터 L까지 1월부터 12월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A, B, C니까 2012년 3월에 만든 지포 라이터다 라는 뜻입니다. 시계라던가 라이터 같은 경우에는 내구성도 내구성이지만 주로 감성 이런 것들 때문에 사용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지포 같은 경우에는 내구성도 워낙 좋기로 유명하고 그리고 평생 AS가 된다는 점으로도 너무너무 잘 알려진 브랜드여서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영화 캡틴 아메리카, 그리고 쥬라기 공원, 그리고 고스트 라이더, 그리고 오션스 13, 펄프 픽션까지 이 영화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다 미국 영화라는 거, 그리고 다 이 지포가 등장한다는 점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이 지포가 되게 미국적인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바이크로 치면은 되게 할리 데이비슨 같다? 미국 중에서도 좀 옛날 미국, 비하인드 스토리도 그렇지만 되게 마초적이면서 투박하고 그러면서도 엄청 튼튼한 빈티지 감성이 잘 느껴지는 그런 옛날 미국 같은, 아까 제가 가지고 나왔던 이 지포에도 보면은 로고에 아주 작게 USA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우편 모으는 것처럼 사모으는 맛이 있을 것 같아요. 지포 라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 자체가 하나의 그림판 같은 거여서 협업하기도 되게 좋고, 이런 라이터에 본인 스스로 정말 미군들이 옛날에 했던 것처럼 조금씩 새기면서 하는 맛도 너무 있으실 것 같아서 재미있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지포 라이터는 현재 힙합퍼 스토어에서 판매 중인데요. 가격이 사실 다 천차만별이긴 한데 지금 할인율이 되게 크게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웬만하면 다 2만원 안팎으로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궁금하신 브랜드가 있거나 실착핏이 궁금한 아이템들이 있다면은 아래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희가 직접 공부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